네, 아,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지피티를 통해서 한글 소리 에, 정보 가- 정보 만드는 방법은 이제 이래요. 첫, 첫 번째는 이제 원하는 컨텐츠를 불러가 불러 가야 되는데 일단 가져올게요. 만약에 중삼에 어, Global Advertising 더블 클릭하죠. 이렇게 해서.
Global advertising.
네, 그리고 나서 추가 기능에서 GPT 작업 툴에서 스크립트 작업 눌러요. 이렇게. 그리고 나면 여기에 한글 파닉스 작업이라고 있는데 여기 작업만 누르면 돼요. 작업 누르고 작업 요청하시겠습니까? Yes. 그러면 여기 이제 꺽쇠 세 개가 전부 동그라미가 표시될 때까지 기다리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면은 어, 여기 알스 자료 저장 누르면 끝이에요. 여기까지만 누르면 되는데 여기까지만 잠깐 기다리셔야 돼요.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지죠. 네. 자, 거의 다 만들어졌고, 예, 만들어졌네요. 자, 여기서 알스 자료 적용이라고 누르면 돼. 알스 자료 적용, 알스 자료 적용 누르고 전송 완료됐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음, 이제 다시 들어가 볼게요. 다시 들어가 보면은
Global advertising.
이제 T키, T키를 그냥 Z키를 누르면은 해석이 나오는데 T를 누르면은 맨 아래에 총 시간이 표시되는 부분에서 색이 약간 검붉은 노란 그 빨간색 계통으로 바뀌었죠. 이때부터는 G키를 눌러도 이제 저기가 나온다는 거죠.
In the world, selling products is the most important goal.
뭐가 나오냐면은 한글 해석이 나오겠죠. G키를 눌러볼게요.
Selling
Products is the most important goal. Selling products most important goal.
이때 이때 자동으로 G키를 누르면은 아홉 번을 굉장히 느린 속도로 들려줘요. 이때 같이 학생은 이 한글을 보던 같이 읽으면서 여기를 아홉 번 반복하는 동안 읽으면 돼요. 그냥. 그리고 selling product 여기 잘 발음이 안 되면은 읽으면 되는 거죠. 아홉 번을. 아니면은 나는 바로 음, 혼자서 한번 저기 이거를 한번 읽어보겠다 할 때는 이- 소리가 나올 때 ESC 탁 누르면 아홉 번 반복을 안 하죠. 이리고 나서 또 Z키를 누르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은 selling product 저거 어떻게 읽지? 생각하면서 또 G키를 눌러요. Products is the most important goal 이렇게 나오죠. 그죠? 다시 G키 누르면 없어졌다가 한 번씩 누르면서 계속 이게 혼자서 읽을 때까지 되면 되는 거죠. 자, 이 훈련은 그러면 이제, 이제 아셨어요. 동작하는 거 다시. 자, 문제는 뭐냐면 이, 어, 이 친구가 잘 하는지 안 하는지를 그러면 어떻게 이제 녹음시키고 뭐 이런 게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친구한테는 의미단위 기본 훈련을 마이페이지에 넣어주면 되죠. 그거 넣으시는 거는 따로 마이페이지에서 배우시면 되고,
Global advertising.
자, 여기에서 이제 쭉 공부를 이제 혼자서 하라고 하면 돼요.
In the world of advertising, selling products is the most important goal.
하라고 하면 되는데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여기서 알스에는 녹음키가 있죠. 녹음키가 있는데 그게 S키예요. S키. 그죠? S키가 있는데 S를 누르면 아, 아 하면 마이크가 떠요. 이렇게. 그죠? 하얀색으로. 그래서 selling product 이거 이걸 혼자서 녹음할 정도면 되는 거죠. ESC 누르면 물론 녹음이 stop이 돼요. 자, 그럼 하나하나를 여기를 이제 아, 이 친구는 이 친구는 뭐를 눌러겠죠?
Adver- selling products in the world of advertising,
처음에 이제 T키를 눌러서 이 색깔을 바꿔놓고 G키를 눌러서
In the world of advertising, in the world of advertising.
물론 빨리 들을 수도 있어요. 속도 조절키 누르면 되니까. 그죠?
in the world of advertising, in the world of advertising, in the world of advertising,
네. ESC 누르면 딱 꺼지죠. 그리고 나서 G키를 다시 눌러서 혼자서 생각해 보면서 in 누르고 the world 이렇게 누르면서 확인하는 거예요. 혼자서 할 때까지 in the world of. 그리고 나서 다 빠져 이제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아 하면은 이때 S키를 눌러서 in the world of advertising이라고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천천히
selling products is the most important goal.
한글을 보고 혼자서 읽을 수 있을 때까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 G키 이제 이제 아실 거죠. G키를 여기서 한다. 그리고 반드시 의미 단위 기본 훈련에서 해야만이 녹음도 되고 녹음 기록도 원장님한테 다 나- 이제 리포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의미 단위 기본 훈련에서 반드시 훈련을 시키면 되고요. 그리고 T키를 눌러서 여기 맨 아래 색을 바꿔놓고 한다. 자, 이렇게 T키를 눌러놓으면 색이 바뀐 상태에서는 또 다른 C키가 동작을 한다는 사실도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The more communication develops,
아, 요거는 이제 조금 복- 따라 하기도 복잡해. 그러면 음절 단위로 따라 읽는 거를가 좋겠죠. 이때 이제 C키를 눌러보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하나씩 찾아서 한글 발음을 뭐라고 발음해주고 읽어주죠.
Communication.
Develop. The.
네.
More. Communication.
이거를 어, 따라서 계속 읽는 거가 무슨 키냐면 여기 Alt 키가 자동 키거든요. Alt 키만 누르면 어떤 현상이 있냐면은
Communication. Develop.
communication, develop, the, 뭐 이렇게 따라 읽기가 편해죠.
More. Communication. Develop. The.
왜냐하면 음절로 분리를 해줬기 때문에
More. Communication. Develop. The. More.
자동으로 계속 해요. 막 ESC 누를 때까지 하는 거죠.
Communication. Develop. The.
그죠? 네.
More.
아, 그러면은 이제 키 두 개를 다 알려드렸죠. 하나 Z키, 하나 C키. 두 개의 차이점은 있어요. 하나는 어, 긴 거 읽을 때는 음절 단위로 분리를 해주는 게 편하기 때문에 C키 누르고, 그죠? 그리고 Z키는 이제 긴 문장을 할 때 Z키가 편하죠. 이렇게 짧,
The smaller the world becomes.
네, 이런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음, S를 눌러서 요거 다 이제 그 엠피쓰리로 저장을 하잖아요. 이게 통으로 하나의 엠피쓰리로 만들어주고 원장님께 리포트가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면 또 마찬가지로 이 잘했는지 안 했는지를 녹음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녹화하는 방법도 있잖아요. 녹화하는 방법. 우리 녹화하는 방법은 마이페이지에 음성 어, 동영상 녹화 훈련 넣어주는데 몇 번이죠? 그러니까 지문만 보고 혼자서 읽는 훈련. 이게 이 번일 거예요. 이 번. 저 이 번 그건 마이페이지에서 그거 다 알려드렸을 텐데 번호 놓는 거는. 네, 여기에서 이제 영어로 읽기 요게 있거든요. 요거 읽고 자기 녹화하면서 네, 이렇게 global advert 이거 읽, 자기가 혼자서 이거 읽는지 못하는지만 자기 얼굴 뭐 사진 보면 아, 동영상 보면서 이거 읽는 거 혼자서 녹화시키면은 애는 이거를 위해서라도 충분히 혼자서 읽을 때까지 연습을 하겠죠. 의미단위 기본 훈련에서. 아, 자, 지금까지 만드는 방법부터 해서 G키와 C키 훈련하는 방법 설명드렸습니다.
음.
일단 여기까지 네, 마치고 이건 저기 어, 녹, 녹화를.
네, 감사합니다.